머리부터 발끝까지 단 하나도 버릴 게 없는 동물이 있어. 그게 뭔지 알아? 사람, 그리고 돼지. 돼지하면 모두가 더럽고 냄새나는 동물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렇지가 않아. 돼지는 똥 오줌도 한자리에서만 누고 잠도 깨끗한 데서만 자. 체온을 낮추고 벌레를 떼내려고 진흙목욕도 자주 하고 말이야. 그런데 사람들이 그런 돼지를 좁은 우리에 억지로 가둬놓은 거지. 결국 진흙으로 목욕을 할 수 없게 된 돼지는 자신의 똥과 오줌에 몸을 비비게 됐고 그렇게 점점 더 더러워지고 난폭하게 변해간 거야. 참 가엽지 않니?
돼지는 사실 더럽지 않다. 돼지를 더럽게 만든 건 돼지들을 우리에 가둔 사람들 때문이다. 나쁜 엄마의 시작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영순 씨의 내레이션으로 돼지가 실제로는 더럽지 않지만 사람들에 의해서 또는 어떤 면에서는 환경에 의해서 더러운 존재처럼 인식되는 그런 상황을 동화나 우화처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오프닝을 시작을 하고 있는데요. 요즘 제가 좀 재밌게 보는 작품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 <clears throat> 여기 등장하는 이 조울이라는 마을이 등장하는데 조울이 마을 사람들의 이야기는 정말 어떤 면에서는 좀 해학적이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굉장히 정감 있게 잘 풀어내는 면이 있습니다. 정반대로 도시에서 살아가는 굉장히 뭐라고 해야 되나요? 비리에 얽힌 검사뿐만 아니라 또는 의원, 그 다음에 부정한 어떤 기업가들의 이야기는 굉장히 이 조울이 마을 사람들하고 좀 대척점에 있는 그런 대결 구도 같은 것들을 좀 만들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자, 아까 첫 얘기로 돌아가서 나쁜 엄마는 돼지에 대한 얘기로 시작을 하잖아요. 왜 돼지? 그것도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더럽다고 생각하는 돼지는 사실 더럽지 않고 깨끗하다라는 이야기로 시작을 하고 있을까요? 예. 영순 씨 목소리로 들어가 있는 이 도입부는 그냥 들어간 것이 아니라 앞으로 이 드라마가 어떤 이야기를 전개할 것인가에 대한 암시를 담고 있습니다. 예. 본인이 엄마로서 자식들을 키우기 위해서 굉장히 억척스럽게 일을 하죠. 돼지 농장을 꾸려가면서. 남편이 죽고 나서 사실은 절망적인 상황이지만 어떻게든 아들을 성공시키고 그 엄마의 마음은 이런 거였죠. 굉장히 힘 있는 사람이 돼야 된다. 힘 있는 사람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뭐냐면 남편이 힘이 없어서 죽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사실은 이 지역을 개발하기 위해서 들어온 여기 악역들이 있는데 송우벽이라는 인물에 의해서 살해된 건데 자살로 위장이 돼 있죠. 사실 이걸 밝힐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영순 씨 입장에서는 절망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입니다. 다만 아들만큼은 그런 일을 당하게 하고 싶지 않아서 아주 치열하게 일종의 어떤 치맛바람인데 치열한 어떤 교육을 시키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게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많이 등장을 하는데 어느 정도냐면 밥 많이 먹으면 졸린다. 그래서 적게 먹어라. 이 밥을 뺏는 그런 상황까지도 연출이 되죠. 사실 이 최강호라는 이 이도현 군이 연기한 그 영순 씨의 아들이 당시 느꼈을 엄마에 대한 어떤 감정, 안 좋은 감정들, 악감정 같은 것들을 그 성장 과정을 통해서 살짝 보여주는 면이 있습니다. 실제로 이 강호는 이렇게 엄마의 과도한 그 교육열에 의해서 성공을 하죠. 검사가 됩니다. 하지만 힘 있는 검사가 돼서 힘 약한 어떤 약한 사람들을 도와줄 거라고 생각했던 엄마의 기대는 완전히 무너져 버리죠. 왜냐하면 엄마에 대해서 그렇게 악감정을 갖고 있던 강호가 검사가 된 이후에 오히려 그 송우벽, 사실은 자기의 그 부모를, 아버지를 죽인 인물인데 이 죽인 인물의 밑에 들어가서 그 하수인 역할을 하는 거죠. 사실 이런 얘기는 좀 낯설지 않잖아요. 검사들이나 일종의 뭐 법조계에 일하는 분들한테서 그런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엘리트들, 어떤 권력, 엘리트 권력이라고 우리가 흔히 표현하는데, 엘리트들이 그 본인들이 갖고 있는 지식 권력을 통해서 갖게 된 힘으로 사실 그게 사회의 어떤 환원이 돼야 되는 부분들인데, 약자를 위해서 뭔가 쓰여진다거나 그래야 되는데 실상은 어떻습니까? 본인들의 어떤 개인적인 치부, 그러니까 돈을 버는데 쓰인다거나 아니면 개인적인 영달을 위해서 활용되는 경우가 실제로 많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이 인물이 그렇게 공부해서 사실은 최고 학부를 나오고 검사까지 되지만 그것이 결국은 약자를 향하지 못하기 때문에 속물화되고 그 다음에 나아가 괴물화되는 이런 양상을 띠게 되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이 사실을 알게 되는 사건이 터집니다. 지금 강호가 뭐 결혼을 하겠다고 그 오태수라는 의원의 딸과 함께 인사를 하러 왔다가 돌아가는 과정에 사고를 당하는 거죠. 이것도 사실 알고 보면 사고가 아닙니다. 아주 의도적으로 계획된 이 결혼을 반대하는 오태수 의원이 저지른 범죄라고 볼 수 있죠.
사고를 당한 이후에 어떻게 되냐면 이 강호라는 인물이 7살의 기억으로 되돌아가 버려요. 예. 충격에 의해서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그 다음에 깨어나서는 바로 몸을 움직일 수도 없는 정도의 큰 부상을 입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되냐 하면 이 조울이라는 마을로 돌아와서 엄마 영순의 보살핌을 다시 받으면서 재활하는 과정들을 보여줍니다. 사실 이 엄마가 그 재활하는 과정을 통해서 그 와중에 강호가 어떻게 검사로서 행동해왔는가를 확인하게 되죠. 속물이고 괴물이 됐다는 것을 확인하게 돼요. 그 상황을 보고 이 영순 씨는 절망하게 되는데, 영순 씨가 굉장히 대단한 인물이에요. 그 남편이 죽었을 때도 그렇게 절망만 하지 않고 이걸 어떻게든 일어나서 다시 살아갈 방법들을 찾아나가는 그런 인물인데, 강호가 결국 이런 사고를 당하고 몸도 못 움직이는 이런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다시 강호를 일으켜 세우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나서 결국은 이제 조금씩 조금씩 회복되는 과정들을 보여줍니다. 이 드라마 좀 특이한 게요. 이 영순과 그 강호의 이야기는 사실은 우리가 먼저 생각해보면 떠오르는 어떤 한 장면이 있죠. 우리가 흔히 70년대, 80년대, 90년대까지도 그랬던 것 같은데, 신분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러니까 내가 지금 현재 굉장히 가난하게 살아도 내 신분을 한번 한 단계 넘을 수 있는 어떤 성공의 길로서 제일 첫 번째 요건으로 많이 얘기했던 게 뭐냐면 결국 공부였어요. 입시 관련된 거죠. 그래서 부모들이 본인은 내가 못 배웠어도 자식 교육만큼은 정말 모든 걸 다 써서라도 어떻게든지 성공시키겠다, 이런 마음을 가진 엄마들이 굉장히 많았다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치열하게 자식들을 공부시키고 그렇게 해서 좋은 대학에 보내고, 그리고 좋은 대학에서 뭐 검사가 되거나 판검사가 되거나 아니면 좋은 직장을 갖거나 이렇게 인생 역전을 하는 그 어떤 자식들의 모습을 보는 그 한 세대의 어떤 삶이 있었는데, 그 세대의 어떤 선택이 과연 옳기만 했는가. 어떤 면에서는 그것이 단지 성공을 위해서, 그러니까 이게 일종의 어떻게 보면 가치의 전도라고 볼 수 있는데, 성공을 향해서만 달려가기 때문에 진정한 가치, 함께 살아갈 가치라던가 사람에 대한 어떤 인간애라든가 휴머니즘이라던가 뭐 이런 어떻게 보면 사회가 추구해야 될 가치 같은 것들은 도외시한 면들이 있었고, 그래서 실제로 성공한 인물들이, 그래서 그렇게 지식으로 권력을 갖게 된 엘리트들이 본인들의 권력을 갖기 위해서 본인들이 갖고 있는 지식 권력을 쓰기 시작했다는 거죠. 거기에 대한 비판적인 관점이 들어있습니다. 거기에는 엄마들이 얼마나 역할을 했는가에 대한 얘기가 담겨 있죠.
이런 얘기는 우리가 다른 영화에서도 최근에 많이, 최근은 아니죠. 다른 영화에서도 발견할 수 있는 대목인데요. 이 봉준호 감독, 기생충의 봉준호 감독이 그 전에 작업했던 영화 중에 마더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이 마더라는 작품을 보면 거기에 김혜자 씨가 주인공으로 나오는데, 김혜자 씨가 <laughs> 누구예요? 우리한테는 국민 엄마로 알려진 인물이잖아요. 예, 전원일기에 그 오래도록 엄마 역할을 하면서 국민 엄마가 됐는데, 사실 이 마더는 봉준호 감독이 김혜자 씨가 갖고 있는 그 국민 엄마라는 이미지를 전복시키려고 캐스팅한 어떤 작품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 안에서 마더라는 작품에서 김혜자 씨가 연기하는 엄마 역할은 자식에 대한 애정이 너무 지나쳐서 심지어 범죄까지 저지르는, 어떤 면에서는 약간 괴물화된 엄마에 대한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작품입니다. 그게 결국은 한국 사회에 대한 그 지나친 자식에 대한 어떤 애정, 자기 자식만 이렇게 살피려고 하는 어떤 일종의 가족 이기주의, 이런 것들에 대한 비판이 들어있는 작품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나쁜 엄마도 처음 도입부는 이제 그런 방식으로 시작을 한다는 거죠. 굉장히 치열한 시대에 대한 대결의식 같은 것들을 갖고 있고, 그 다음에 그 중심점에서 엄마들이 갖고 있는 과거의 엄마가 이랬다면 지금의 엄마는 이래야 한다라는 변화에 대한 촉구, 이런 것들이 좀 담겨 있는 거죠. 물론 지금도 변화하지 않은 면들이 많죠. 예. 여전히 그 엄마들은 사교육이라든지 자식이 잘 되게 하기 위해서 점점점 치열해진 입시 전쟁 안에서 천병으로 뛰고 있는, 심지어 비서라고도 하는 <laughs> 불리는 그런 역할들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게 과연 옳은 길인가라는 것들을 이 작품이 이렇게 화두처럼 던지고 있다는 거죠. 엄마 하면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좋은 이미지, 약간 모성애는 일종의 어떤 신성하다 하는 그런 이미지, 그게 기본적으로 깔려 있는 게 맞는데, 그러한 과도한 모성애에 대한 부분들은 또 어떤 면에서는 엇나간 자식교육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괴물화될 수 있다. 중요한 건 여기 영순 씨는 이걸 깨닫는다는 거죠. 자식을 통해서 깨닫고 그 변화를 모색하기 위해서 자식을 새로 키워나가는 과정들을 보여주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하면 조울이라는 이 마을을 통해서 새로운 교육이나 삶의 방식, 그리고 가치, 이런 것들을 드러내고 있다는 점입니다. 물론 여기는 지금 복수극이 밑에 좀 깔려 있긴 해요. 왜냐하면 결국 그 강호와 강호의 아버지, 그리고 영순의 남편인 그 인물을 죽인 송우벽이라는 인물, 그 다음에 여기에 같이 동조했던 오태수라는 인물이 최종 빌런으로 등장을 하는데, 이들하고 대결해서 결국은 복수해가는 과정을 담을 것이라는 게 분명합니다. 사실 약간 좀 궁금해지는 게 뭐냐면, 강호가 사고를 당하기 전에 이미 아버지의 죽음에 대한 비밀을 알고 있었을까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약간 의문점이 아직은 좀 남아 있습니다. 실제로 알고 있었다면 복수를 위해서 접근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죠.
하지만 지금은 <laughs> 알 수가 없죠. 7살 그 기억으로 다 멈춰서 있기 때문에, 돌아가서 멈춰서 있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기억이 되돌아오면 그런 사실들이 밝혀질 수 있겠지만 지금은 7살부터 다시 그 어떤 면에서는 잃어버린 그 세월들을 다시 되돌려서 살아가는, 잘못 살아온 어떤 부분들을 되돌리는 그 과정들을 보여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조리 사람들이 굉장히 아까 해학적이다라고 제가 표현을 했는데 굉장히 정이 많고 인간적인 어떤 그 이웃 간에 서로 돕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굉장히 따뜻하게 이 작품에는 굉장히 그려지고 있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조리 사람들의 어떤 삶의 모습과 그 다음에 이들과 대척점에 있는 아까 얘기했던 그 송우벽이나 오태수 같은 최강 빌런들의 세계, 이 두 세계가 굉장히 병치되면서 서로 왔다 갔다 보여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시청자들 입장에서는 아, 이 세계를 보다가 이 따뜻한 세계를 보면 너무나 좋게 느껴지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굳이 이 작품이 시대에 대한 아니면 이 현실에 대한 대결 구도를 갖고 있는 거를 굉장히 극적인 어떤 뭐 사건이라든지 갈등 구조 이런 걸로 풀어놓지 않더라도 이 대비만으로도 굉장히 드러내는 면이 있습니다. 물론 뒤에 가면 이게 딱 부딪히는 지점이 생기겠죠. 그래서 이 복수도 해나가고 또 여기 나온 그 강호라는 인물이 본래의 모습으로 돌아오고 영순 씨, 그러니까 나쁜 엄마가 사실상은 지금까지 해왔던 좋은 엄마로 다시 이제 돌아가는, 물론 나쁜 엄마란 표현은 여기서는 본인 스스로 얘기한 거예요. 세상에 본인이 본인한테 나쁜 엄마라고 얘기하는 사람은 나쁘겠어요? 좋은 엄마겠죠. 예. 내가 나쁜 사람이야 라고 얘기하는 사람 중에 세상에 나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laughs> 진짜 나쁜 건 뭐죠? 세상이거나 현실이거나 이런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죠. 그래서 이 작품이 사실은 굉장히 그 우화적인 내용으로 시작을 하지만 새 삶에 대한 비전을 보여준다는 측면에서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영순 씨가 뒤에 가면 중간에 이런 대목이 나와요. 이 돼지에 대한 또 거기서 비유가 또 하나 들어가는데, 앞부분에서 돼지에 대한 이야기는 뭐예요? 본래는 더러운 존재가 아니다. 깨끗한 존재다. 다만 그 돼지를 더럽게 만든 건 사람들의 어떤 욕망에 의해서 가둬졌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이다 라고 얘기가 나오는데, 뒷부분에 가면 어떤 게 나오냐면 이 돼지가 진짜 가여운 건 그런 더러운 존재로 사람들이 보는 정도만이 아니라 진짜 더 가여운 건 뭐냐 하면 꿈을 갖지 못한다는 거죠. 다른 세상을 볼 수 없다는 거죠. 끊임없이 자기 눈앞에 있는 것만 보고 달려갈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겁니다. 근데 이 돼지가 유일하게 뭔가 새로운 세상을 볼 수 있는 유일한 그런 기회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넘어졌을 때라는 거죠. 그래서 돼지가 넘어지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뒤집어져서 어떻게 해요? 하늘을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넘어졌을 때 비로소 새로운 세계가 열리고 새로운 기회가 생긴다. 이게 지금 나쁜 엄마가 앞으로 그리려고 하는 얘기입니다. 여기 나오는 최강호가 결국 넘어짐으로 해서 또 최강호의 넘어진 이후에 본인이 살아왔던 삶이 잘못됐다는 걸 알게 된 이 엄마, 나쁜 엄마 영순 씨도 넘어지고 나서야 비로소 새로운 세상을 보게 되고 그 새로운 세상을 향해서 새로운 삶을 꾸려나가는 그런 모습들을 그려나갈 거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시작 부분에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리뷰를 해주는데 앞으로 굉장히 기대되는 작품이에요. 이게 작품이 서사 자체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 안에 담겨져 있는 대사의 어떤 밀도라던가 인물들, 캐릭터를 그렇게 매력적으로 그려내는 모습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주목해서 볼 작품입니다. 마지막으로 영순 씨가 이 강호에게 들려주는 돼지가 꿈꿀 수 있는 어떤 기회에 대한 부분을 얘기한 대목이 있거든요. 그 대목을 다시 한번 들어보면서 오늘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진짜 가여운 건 말이야. 돼지는 고개를 들 수가 없어서 평생 땅만 보고 살아야 한다는 거야. 오직 돼지가 하늘을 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 그건 바로 넘어지는 거지.
넘어져야.
그래 맞아. 넘어져 봐야 지금껏 볼 수 없었던 또 다른 세상을 볼 수 있는 거야. 돼지도 그리고 사람도.